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이제 치앙마이 빠이 여행을 마치고 컨깬으로 돌아갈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버스를 타고 갈 거예요. 올 때는 비행기를 타고 왔거든요. 컨깬에서 치앙마이 가는 비행기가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6만원, 7만원? 비싸면은 9만원까지도 가고 그래서 근데 그게 너무 아까운 거야. 여행 시작은 편한 마음으로 하면 좋으니까 비행기를 타고 왔는데 올 때는 버스를 한번 타볼까 합니다. 구글에서 찍었을 때는 10시간 정도로 나오는데 내가 봤을 때는 한 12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6시 46분, 7시부터 출발이거든요, 버스가. 그래서 다음날 한 7시쯤 도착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요것이 버스 티켓. 버스 가격은 573바트, 2만원 정도 되려나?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돈은 없고 남는 건 시간밖에 없으니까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탈 버스는 요 버스. 저기 써있죠? 컨깬 가는 버스라고. 중간중간에 휴게소도 들리고 그럴 것 같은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또 휴게소에 뭐가 있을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사가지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을 하나 사고 간식 같은 거 하나 살까? 과자가 좋으려나? 뭐가 좋으려나? 지금 벌써부터 지금 살짝 배가 고프거든요? 이렇게 샀어요. 리츠랑 초코 과자 하나. 어머? 버스 시동한다. 가야겠다. 제가 사실은 리틀 비트 멀미 거리거든요. 멀미가 그렇게 막 엄청나게 심한 편은 아닌데 그냥 조금 해. 그래가지고 걱정되긴 하는데 잘할 거예요. 아무튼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여기 제 자리고 뒤로 끝까지 가보면은 이런 있고 여기 짐이 있고 여기 화장실이 있어요. 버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부는 조촐하죠? 엄청 좋은 버스는 아니에요. 아, 이게 뭔가 했더니 이게 담요였구나. 여기 에어컨 너무 추우면 담요 덮으라고. 의자는 푹신푹신해요. 이 정도면 괜찮고. 12시간 가는데 여기에 그게 없네. 충전할 만한 게 없네. 혹시 몰라서 충전 스타벅스 가서 다 해오긴 했거든요. 근데 조금 아껴 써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깜짝 놀랄 만한 사실. 보조 배터리 원래 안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왠지 챙긴 것 같아가지고 가방을 뒤져보니까 짜잔! 보조 배터리. 과거의 나 자신 아주 잘했어. 최고야.
어머, 기내식이 있네요. 물이랑 과자 주셨어요. 이거 맛있는데. 유로 케이크. 출발합니다. 버스 여행 시작. 예. 7시 8분 출발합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네요.
저녁 7시 8분쯤 버스가 출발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시죠? <laughs> 밤 8시인데 새벽 2시처럼 어둡더라고요. 치앙마이에서 컨깬 가는 길에 높은 산들이 많아요. 버스가 그 산길을 따라서 가는데 가로등도 가드레일도 없더라고요. 길은 너무 꾸불꾸불하고 실제로 사고도 종종 나는 길이라 조금 쫄았는데 기사님의 운전 실력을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버스 탄 지 1시간쯤 지났고요. 70km 정도 왔고 앞으로 570km 남았네요. 태국 시외버스는 특이하게도 이렇게 가는 길에 있는 시외버스 터미널이나 혹은 이렇게 생긴 버스 정류장에서 전부 멈춰서 사람들을 태우고 가요. 그래서 실제 구글 지도에 나오는 소요 시간보다 2시간 정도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지나가는 도시마다 다 들려서 멈추고 가니까 제가 성질 급한 한국인이라 너무 답답했는데 나중에는 멈추지만 않으면 언젠간 도착하겠지 이렇게 생각이 바뀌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또 시외버스가 택배 역할도 합니다. 지금 이렇게 기사님이 짐을 싣고 계시는 걸 보실 수 있으시죠?
여기 어디냐? 11시고요.
버스 탄 지 4시간이 지났어요. 잘 자다가도 터미널에 한번 멈추면은 불을 다 켜주셔서 잠을 깊게 자기가 힘들더라고요. 새벽 1시 반 가량이고요. 6시간이 지났네요. 6시간이나 버스를 탔는데 아직 절반 정도 왔다는 사실에 소름이 좀 끼치더라고요. <laughs> 현재 위치에서 도착지까지 317km 남았네요. 네, 주먹 쥔 거 아니고 파이팅입니다. 제가 새벽 2시쯤에 정말 화장실이 가고 싶었어요. 중간에 터미널은 계속 들리는데 화장실 다녀오기가 애매하더라고요. 용기를 내서 버스 화장실을 이용해 보기로 합니다. 근데 아무리 걸쇠를 당겨도 열리지가 않는 거예요. <laughs> 아, 분명 사람들이 다녀오는 걸 봤는데.
결국 조금만 더 참아보기로 했어요. 앞으로 5시간만 더 가면 된다 생각하면서 포기하고 자고 있는데 새벽 3시쯤에 헝남 다녀오라는 소리에 눈이 번쩍 떠졌어요. 휴게소 화장실로 거의 뛰쳐갔는데 완전 전통 화장실이네요. 하지만 이 순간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저절로 엄지가 올라갈 만큼 개운했어요. 자, 드디어 날이 밝았고 그리고 매우 지쳐있는 몰골이 눈에 띄네요. 오전 7시 3분에 컨캔에 도착하면서 정확히 12시간이 걸렸어요. 생각보다는 할만했는데 거의 1시간에 한 번씩 터미널에 멈추면서 불을 켜주셔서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던 게 제일 힘들었어요.
짠!
멀미를 걱정했었는데 2층 버스라 그런지 생각보다 흔들리진 않아서 멀미는 없었어요.
도착했습니다. 딱 12시간 걸렸어. 7시 3분. 아이고, 7시 3분. 딱 12시간 걸렸어요. 와, 씨. 제가 이렇게 길게 버스 타본 거는 태어나서 처음인데, 두 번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